남아있는 분들 들어간다고?
네, 안녕하세요. 너츠TV 너츠튜브 배틀필드4 컨퀘스트 수상한 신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거 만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 스카이프를 듣고 있는 나마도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 만두죠.
야, 답이 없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어느 분대라고?
남아있는 분대.
그게 무슨 분대인데. 여기구나.
브라보, 브라보. 근데 저게 기갑이 너무 많이 와요.
그니까, 아니, 기갑대에 답이 없어. 일개 보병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게 보병으로 기갑을 잡아야지.
돌격병이란 말이야.
뭐야, 저게 탱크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잡아야죠.
아, 짝꼈당.
우와, 저 뭐야. 정찰병. 나 오늘 터졌다, 지금. 게임 안 되거든. 말렸다, 이 게임.
말렸어?
제발. 내 판 자체가 말렸어, 이거는. 답이 없어.
나 우리 셋이 나란히 밑에 붙어있. 야, 내 핑이 288인데? 이거 괜찮은 거 맞나? <laughs> 니 핑도 170임.
몰라. 진짜?
어.
이 맵, 오! 와, 땅크 잡았땅.
자,
어. 땅크 잡자마자 LA벤트 죽었땅.
이거는
핑, 어디 보자. 진짜네? 야, 이거 안 좋은데? 이 맵.
근데 렉은 없어.
맞지? 이상하거든? 이게 없다는 건 느껴지는데. 야, 근데 이거 맵이 답이 있어, 지금?
저 공을, 아니, 적수열 어디 갔지?
아, 진짜 아스팔 조준경이 없으니까 쏠 수가 없다.
빠르게 4, 4, 3, 사망. 아, 니 내 옆에 있었냐?
어, 니가 잡았네. 내가 다 때려놨는데.
부활.
게임 졌지?
아니야, 아예 진 건 아닌데, 아직은.
좀 티켓 차이 나는데?
마이까지는 아니야.
60개 나잖아. 아니, 근데 이게 답이 없는 게 장비가 저기 너무, 야, 잠깐.
어?
잠깐 세워주실래요?
안녕히 계세요.
장놈이.
난 뒤를 먹을 거야! 샹샹샹샹. 미안해.
내 RPG를 받아라, 헬기야. 왜 미안해?
죽었어. 그냥 태워줄걸. <laughs>
나는 저격 맞았땅.
그래, 이 맵에서야말로 DMR가 아니라 그냥 공병이나 할까? LAV당.
열 한, 뭐냐. 내일 34도까지 올라간단다, 야. 예, 예.
자살.
또, 나 그거, 나 아직 그거 있어.
어.
<laughs> 이거 있어, 이거.
하수소 불러?
<laughs> 이버티, 쏘세요.
오케이.
들려 들려?
알았어. 야, 바로 옆에 아새끼가 한 마리 있었는데. 저기 있네. 잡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조심한다.
잠깐만.
잡으세요.
뭐 어디야?
몰라, 일단 잡자, 저거. 쏴라.
어디? 안 보여. 라고.
홀드 돼 있는데?
어디? 없는데?
뭐야, 안 보여?
어.
바로 앞에 아새끼가 한 마리 떨어졌는데.
야, 일단 떨어진 애새끼들.
음.
공엘, 공엘!
이런.
아이, 공격기.
아닌데, 와, 쟤 뭐야?
공격기, 공격기.
잘하는데. 야, LAV 또 타야 돼. 생명이란 말이야, 그게.
LVAS 있냐?
A에? 아니, 없.
아.
어, 왔다.
어, 진짜
안녕하세요.
니들 안 들리냐?
저건 나마예요.
들려, 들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들려.
드디어 왔다.
여러분, 저분이 나마입니다. 마인크래프트 편에서나 니드 포 스피드 편에서 등장했었어요.
저런.
진짜 가끔 나오지 가끔.
간간히 출몰하는 몬스터입니다.
야, 맥스가 누구야?
X가 누군데?
넥스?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3명이 있었잖아.
아, 분대원 말이야.
모르는 사람들. 우와, 빵야, 빵야. 모래반지 빵야, 빵야.
야, 근데 집에서 하니까 왜 이렇게 느낌이 다르냐?
집에서 렉 없다잉.
수리해드립니다.
근데 집 마우스가 부사져가지고.
수리해준다고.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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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야, 근데 저기 안 보이는데?
독수리, 참수리, 빨갑수리, 대머리 독수리.
저 미친 새끼 진짜. 우니카는 사랑입니다.
상대 공연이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이고, 통수 맞았네. 공헬?
어.
공헬 잡을래 LAV 타야지. 가자. 있냐 근데? 소프람은 가십니다. LAV 없어. 어, 누가 타고 나.
아!
나 뭐야?
어, LAV 있다.
수류탄이야.
좋아, 나 소프람 쓸 수 있다.
뭐, LAV로 부활할까?
아니, 근데 이미 타고 있어.
어, 이 먹었구나.
아니, 소프람을 해줬는데 이 새끼 안 쏘네?
샤.
답이 없다. 사수가. 야, 이 게임 답이 없거든. 꿈과 희망이 없다. 근데 왜 우리 이기고 있어?
이래 보여도 점령을 많이 했다고?
꿈과 희망이 없는데 이기고 있다.
샤. 몰래 몰래 조심조심. 야, 나만 숙여 숙여. 가만히 있어. 탱크 지나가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짝끼면 죽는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만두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렸어, 엎드렸어.
무사히 빠져나가는데.
전방에 탱크 또 있는 거 뭐야? 전방에 LAV, 아 LA, 아 AAAA 대공, 대공전차.
저 탱크 아닌데? 저거 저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디가?
움직여?
얘 어디가?
가자.
조심조심 움직여, 조심조심. 아! 적 뒤에 적, 만두 뒤에 적.
아, 쉣.
어디? 아이고 이런. 다 죽었어?
응.
맞네. LAV 있나요? LAV. LAV 급구요.
찾았다 LAV.
찾았다고?
물론 저기 아니 다른 사람이 찾았다 LAV.
아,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알았어. 지금 양학당하고 있다. 별찬이.
하나 화살.
이긴 이겼네 이 게임. 이 정도면 굳었다 이미. 음. 아, 지금 다시 뺏긴다 저기.
우와.
LAV 막. 야, 근데 어디가? 왜 일로 가?
나도 몰라.
A로 가도 이상하지 않을 판에.
분대장아, 니 따라간다.
분대장 저요?
어.
일로와 새끼야. 대공 야하!
잡았어?
대전 채출해 나이스. 아니 애가 뺑소니 알고 달려오는 거야. 그래서 바로 내 밑에 대전차지를 딱 갖다 깔았지.
와, 공이 진짜 양심 없다지.
아씨, 뭐야. 야, 헬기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 공엘?
아,
이번 대공 그걸 들어도 딱히 쓸모가 없을 거.
이 게임 이긴 이겼지?
이기긴 이길 것 같은데.
그래, 근데 우리 대고장이 많아. 우리 대고장이 많다.
어?
대공 애들 많아.
애들 많다고? 근데 제가 저래 설치고 다닌다고?
어, 여기 막 여기 대공 하, 뭐 하, 여기 막 봐라 여기 다 대공 들고 있는데?
근데 쟤 왜 저래 설쳐?
잘해서.
오케이, 공중사살.
아, 저 내 건데. 어디로 갈래? 이겼지? 이겼네.
아이고, 엔딩 사운드 들린다.
아, 홍일 진짜. <laughs>
그래도 업데이트는 면했습니다. <laughs>
뜻은 한참 없듯인데. 점수는 니랑 100점밖에 차이 안 나네.
배틀필드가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야호!
네. 너츠TV 너츠TV 배틀필드4. 꽉! 안돼, 나 죽었어. 카게스트 수상한 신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끝?
뭐야, 근데 왜 안 끝나?
뭐야?
멘트 다 쳤는데 안 끝난다.
왜 안 끝나? 아니, 나 지금 계속 수류탄 던지고 난리 나는데.
<laughs> 그래서 안 끝나는 거 아닐까? 이야, 쟤네 안 죽어요.
너 지금 기다려. 아이고, 끝났다.
네, 끝났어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